자, 요는 아까와 똑같죠? 자, 한번 봅시다. 경신의 갑이 어떻게 됐어요? 딱 걸렸죠? 어떻게 돼요? 이 나무 어떻게 될까요? 우리 안 할 말을 쉽게 말하면 도끼로 나무를 짜게 해버리죠. 내 돈이 산산이 <laughs> 산산이 부서지는데 이걸 다르게 봅시다. 나무의 열매가 쪼랑쪼랑 맺혔어요. 어떻게 될까요? 나무 가지가 부러진다. 가지가 찢어진다. 다른 말 하면은 당신 돈 욕심내다가 가지 찢어졌네. <laughs> 이렇게 보는 거예요. 아까하고 똑같은 이론이잖아요. 자, 이거 나가 떨어지는 거는 어떻게 하면, 이거 안 떨어지게 하면 어떻게 안 떨어져요? 에? 이거 안 떨어지게 하는 방법은? 가지치기죠. 빨리 섞어주는 거죠. 누구를 섞어줘야 돼? 비교는 누구예요? 비교는 누구예요? 나 이외의 사람들. 내 재물을 바라보고 있는 걔네들부터 섞어줘라. 즉, 도업하거나 내인데 달 같은 사람들은 뭐 전부 다 어떻게 하라고? 다 잘라버려. 그러면 내가 어떻게 된다? 가지가 안 찢어진다. <clears throat> 우리 생각 외로 이런 게 자주 많이 나오죠. 다 이렇게 읽어보는 거예요. 어떤 건 어떻게 해야 되고 어떤 건 이거 뭐 해법이라 그래요. 어떻게 풀어낼 것인가. 그죠? 이런 걸 이제 읽어내는 거죠. 자, 이런 사람이었어요. 자, 이 점은 뭐야? 기분 좋은 친구들이죠. 우리 말하면은 나 이외에 많은 사람들이, <clears throat> 내 재물 어디 있어요? 이게 내 재예요. 그죠? 자, 우리 요거를 봅니다. 내 돈을 누가 살려주는 거예요? 내가 살려주는 거예요? 남이 살려주는 거예요? 나는 여기 이래 있어가 있죠. 자, 얘는 뭘 보고 살아요? 얘 보고 살죠? 이건 누가 가지고 있어요? 내가 가지고 있어요? 누가 가지고 있어요? 나 아닌 남이 가지고 있죠? 남이 가지고 있어요. 나 아닌 남이 또 다른 누구랑? 남과, 그죠? 나와, 나와. 그게 내 아닌 다른 사람이 나와 나 아닌 다른 사람하고 합을 해가지고 수를 만들어가지고 퍼믹이죠. 합작이죠. 이거 뭐 동업이라고 그러죠. 동업합니다. 동업하면은 열매가 어떻게 돼요? 너무 많이 열리죠. 열매가 너무 많이 열리면 어떻게 돼요? 가지가 찢어져 버리죠. 이 사람 동업하면은 여러 사람이 합작하면은 찢어져 버려요. 그럼 어떻게 해요? 필요 없는 사람 잘라내야 되죠. 누구부터? 이 사람은 전주죠.
왜? <laughs> 다 뻔해요. 이 사람 전주잖아. 내가 전주가 아니고 기준은 이 사람이에요. 기준은 왜? 자기가 경신이니까. 예, 기준, 얘는 전주고 여기는 행동하는 거, 뭐 이렇게 추진하는 사람이에요. 왜? 얘가 돈을 미리 열 거니까. 뭐가 없어요? 경진이 빠졌잖아. 경진이 빠졌잖아. 이게 빠졌잖아. 이게 왜? 다 흘러가지고 물은 오는 건 많은데 이 물은 필요할 때만 빨아먹고 저수지에 재놔야지 필요 없어도 미길 수 있는데 물이 다 흘러가 보면 나중에 가뭄 오면 어떻게 해요? 가뭄이 오면은 물이 없어지면은 이 죽어보잖아. 고갈되죠? 자, 이게 누구예요? 이거 가지고 있는 사람 이게 누구예요? 너희들 누구야? 이게? 편인이지? 편인 무슨 말이야? 여기서 이야기해야 돼. 여기서 편인이 누구야? 대표. 편인이 누구야? 여기서 편인이. 편인을 안 배워서 모르는 거야. 여기서 편인은 지혜로운 사람. 여기에 전문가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은 서희가 모이긴 했는데 전문가가 없는, 우리말은 뭐야? 앙크 없는 찐빵이 돼본 거야, 이거. <laughs> 전문가가 없었다. 이 사람이 편인이 이게 전문가잖아요. 전문가가 있어야 되는데 물은 흘러갖고 어떻게 흘러가면 어떻게 해요? 저수지 연해야 되잖아. 가수로 있어야 되잖아. 이 전문성을 딱 갖고 있어야지 가뭄이 와도 지혜롭게 살 수 있는데 못한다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이 없었어. 망하는 사주다. 그럼 이 사람 살라 그러면 어떻게 돼? 반드시 이 사람을 섭외해야 된다. 그죠? 이때는 친구가 아니고 나 이외에 전문가도 있어야 되고 전주도 있어야 되고 추진하는 놈도 있어야 되고, 나는 뭐야? 돌아다니면서 엮기만 하면 돼. 예, 역마니까 <laughs> 돌아다니면서 엮기만 하면 돼. 이렇게 끼기만 하면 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면. 그래서 이 사주가 비견이 많죠. 이 비견은 여기에서 보면 이게 전부 다 열매가 되는 거예요. 가재기가 찢어지는 거예요, 이거. 그러면 어떻게? 한 개도 없이 낙가 다 돼뿐다. 아시겠죠? 특히나 금은 뭐가 문제입니까? 금은 화가 없으면은 화합이 안 됩니다. 근데 이 사주에 화가 어디 있어요? 초장에 있죠. 초장에 있으니까 초장에 화가 있었잖아요. 어릴 때는 어땠어요? 동네 구장질하고 화합 잘하고 니나 내나 할 것 없이 다 어울리죠. 왜? 화가 초장에 있었으니까. 화가 있었나? 화가 왜 화가 필요해요? <clears throat> 금은 어? 금화교역이 있어다. 금은 화에 의해서 변화를 한다. 아시겠죠? 금은 화가 없으면은 변하기 힘든다. 금은 화에 의해서 그 형상이 바뀌는 거예요. 그 모양새가 초장에 벼 뜨거우니까 얘들이 다 한 군데 모입니다. 열 때문에. 그죠? 자, 요 때는 좋았죠. 요 때가 언제야? 관에 있을 때는 어떻다? 강아지들이 뭐, 무슨 강아지? 복술 강아지죠? 하얀 복술 강아지죠. <laughs> 개뜨거지 모입니다. 왜? 내가 관에 있으니까. 관에만 있으면은 참 내가 어울리고 잘하는데 이게 관만 떨어지면은 다 지가 지집 다 들어가고 없는 거예요. 이게 다시 그림에 있어요. 그죠? 자, 그래서 사주에 금이 많은 사람은 뭐가 필요해? 화가 필요한데 금이 하나만 있어도 화가 있는 사람이 이거 <laughs> 잘 요리할 거니까. 응? 자연은 그렇게 만들어져가 있더라. 아시겠죠? 이렇게 보면 쉽잖아요. 근데 이 금이 많잖아요. 근데 요 때만 좋아한대. 요거 딱 지나가서 좌우충하는 날부터 끄집으면 야는 딱 굳어져 버려요. 굳어진다는 말입니까? 머리통 속에 처음에 초장에는 참 머리가 잘 돌아갔죠. 왜요? 화에서 금이 용광로에서 부글부글 끓으니까 지 마음대로 또 붙는 대로 나오잖아. 잘 돌아갔는데 요게 좌우충한 날 몇 살? 40대. 그죠? 그거 딱 지나가면 이게 딱 굳어버려요. 딱 굳는 순간부터는 이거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은 좋아, 이 사람이 자기가 잘 살 수 있는 방법 뭘까요? 화를 잘 쓰는 방법이에요. 화를 얼마나 잘 써야 되느냐. 그죠? 그럼 화라는 건 내내 뭡니까? 화가 평관이죠. 평관. 웬만한 고통을 참고 이겨내라. 그러면 당신은 원하는 대로 변해본다. 이 말입니다. 이게. 근데 해서 안 되는 건 뭐예요? 해서 안 되는 거는 절대로 같이 뭐 하려고 하지 마라. 그죠? 같이 뭐 하려고 하지 마라. 절단 난다. 왜? 나무 뿌리가 없는데, 즉 우리말로 하면 어때요? 나무는 약한데 뿌리만 무성해가지고 열매 촌장만 어떻게 툭 부러지죠. 이걸 조심하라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이게 같이 하려고 하지 마라. 같이 하려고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반드시 이 사람을 섭외해라. 아니면은 내가 전문을 해라. 그러면은 당신 대박 난다. 어? 이게 오면 전문이 뭡니까? 이거는 일로 오면 이거 뭡니까? 이거 오면 우리 역학으로 오면 이게 뭐예요? 어? 달변이죠. 달변. 달변을 그래 이거. 이 사람 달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달변 된다? 얘는 누구에서 살아나? 화생, 토, 화에 의해서 달변이 생기죠. 인내를 감수하면은 당신은 뭐가 된다? 달변이 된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 사람 이게 있어 없어? 없죠. 이게 없어요. 그리고 이게 어떻게 해요? <clears throat> 처음에는 잘 참았죠. 그죠? 근데 잘 참으면 안 참으면 이제 지나가 버렸죠. 참는 시기는 지나갔어요. 이제 남은 건 뭐야? 무한 질주만 남았어. <laughs> 무한 질주. 참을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밀고 나갈 생각만 하는 거야. 그럼 이게 안 되는 거야. 왜? 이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없어요. 내가 신자 진이 어디 있어요? 밖에 있죠. 사주 볼 때 이렇게 해요. 어디에, 진이 어디에 있어야 되는가를 찾아내야 돼요. 신, 자, 진 여기 섭니다. 반드시 쓰는 거예요. 합의 이론이라서 그러니까 비견은 이 비견들은 몰아가지고 일로 돌아야 살지 일로 안 들어오면은 말짝 도루묵이다. 다른 말로 하면은 토생금하니까 내 말씀이 내 친구들을 살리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거꾸로 이야기하면은. 그죠? 그 내 주변에 친구도 많아요, 적어요? 비견이 많아, 적어? 많죠? 많있죠? 근데 저 비견들이 전부 다 쫄이 돼본 거예요. 왜? 진토가 없기 때문에. 진토가 있으면은 저게 쫄이 안 되는데 진토가 없기 때문에 쫄이 돼본 거야. 쫄은 내는데 쓸모가 있어 없어? 쓸모 없어요. 그러면 내가 진토만 되면은 얘네들이 다 좋은데 이 진토가 되려 그러니까 이게 필요하죠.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그럼 화가 편관이, 이때 편관을 뭐라? 인내라 그래요. 인내. 인내가 곧 나를 편인을 만든다. 전문을 만든다. 이 전문이 곧 많은 친구들을 먹이 살린다. 이게 돈이 있으면은 명예가 살아나고 명예가 있으면은 지혜로워가지고 지혜로우면은 많은 친구들이 들어오게 돼 있다. 이 말하고 똑같은 말이에요. 이거요. 사주는 딱 이렇게 엮어놨어요. 이게. 자, 비견이 많으니까 어때요?
내가 어때요? 내가 비견이 많죠? 당신 성향이 어떻습니까? 아주 공정하죠? 응? 똑같이 나누랍니다. 똑같이 나눈다면 뭐야? 100원 주면은 100원씩 해주겠단 말 똑같은 말이에요. 이거를 잘못하면은 아주 합리적으로 생각하면은 뭐 별거 아닌데 요걸 약간만 들어봅니다. 주면 주는 만큼 받으면 받는 만큼 주는 게 비견이다. 아시겠죠? 그럼 뭐 다른 말 없어요. 내가 관입니다. 관이라는 건 뭡니까? 주면 주는 만큼 비견인데 주고 안 주면 안 주는 만큼 비견 안 주면 돼요. <laughs> 야, 말의 성립이 어떻게 되는가? 잘 봐라. <clears throat> 그죠? 이렇게 하면은 비견이 많은 거나 본성은 주면 주는 대로 하고 안 주면 안 주는 대로 안 해주면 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비견이 많으니까 나는 의리가 있고 이렇게 생각하면 그건 거짓말이에요. 어? 그건 거짓말이고. 자, 때가 어느 때래요? 동지달 났죠. 동지달 금은 어떨까요? 이거죠. 동지달에 이런 극이 이렇게, 자, 동지달 오후에 이게 뭐예요? 나무 끝에 까치밥이 몇 개가 있어요? 네 개가 붙어 있어요. 동지달 나무 끝에 까치밥이 네 개가 달랑달랑 붙어 있어요. 달랑달랑 붙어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실한 까치밥이 이게요. 이 까치밥이 지금 붙어 있는데 이 까치밥이 곧 떨어지긴 떨어질 텐데 떨어질 데가 없다는 거죠. 떨어지면은 진토로 떨어져야 되는데 다 진토로 떨어져야 되잖아. 그죠? 진토로 떨어져야 돼요. 진토가 뭐, 진토로 떨어지면 여러 사람한테는 이야기하면 진토 뭐예요? 부모잖아요. 부모, 즉 내가 누구한테인가 의지할 곳이 많이 없다. 가장 불편한 사람이 이거예요. 내가 의지할 곳이 그닥 없더라는 거죠. 그럼 사람이 살아가면서 서로 간에 사람이란 거는 이렇게 서로 의지하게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서로 의지해야 양심이 생기는데 <laughs> 의지가 안 되면 양심이 생겨 안 생겨? 안 생겨. 비양심 생겨. <laughs> 그래서 이 사람이 이게 이때 부모는 부모를 안 가고 의지할 것이랍니다. 의지할 것. 왜? 내가 동지달 나무에 이 까치밥이 떨어지면은 떨어질 곳이 있어야 돼. 떨어질 곳이 없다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의지할 데가 없다는 거야. 이게 가장 불편한 거예요. 사실 자연이 이렇게 만들. 이게 뭐 떨어지면 까치밥이 땅은 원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러잖아요. 땅은 원래 있습니다. 이게 땅이 아니고 신자지니까 이 땅이 아니죠. 어디입니까? 흘러가는 물이죠, 물. 흘러가는 물 위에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 죽어보잖아요. 떨어지면은 이는 보트가 있어야 되는데 보트가 있어야지 떨어지지 보트가 없이 어떻게 해요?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떨어지지도 못하고. 이거 보고 의지할 데 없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이걸 토니까 아이고 나무 당연히 뭐 떨어지면 땅이 있잖아요. 신자진 수국이 이 자수잖아요, 전부 다. 이거 어때요? 얼마 추운 뭐예요? 물입니까? 여기에 떨어지 보이소? <laughs> 숨 쉬는 거. 겨울에 바다에 들어가 봐. 그것도 흘러가는 물이에. 고인물 같은 떳떳하긴 하지. <laughs> 흘러가는 물 계속 잡아. 그렇게 아, 의지할 데가 없네. 인성이 없다. 의지할 곳이 없구나. 불안하죠. 그 왜냐하면은 경쟁이 너무 심하다. 즉 경쟁이 심하다는 말은 뭡니까? 적이 너무 많다는 이야기죠.